아나시스2호, 우주왕복선 기록을 깨다. 안녕하세요, 테크미라클입니다. 미국 현지 시각으로 2020년 7월 20일 오후 5시 30분, 스페이스X는 한국의 첫 전용 군사위성인 아나시스 2호를 실은 팔콘9을 발사했다고 밝혔습니다. 미국 케이프 커네버럴에서 발사된 위성은 32분 만에 고도 약 630km까지 올라가 발사체와 분리됐습니다. 그리고 툴루즈 위성관제센터와 교신에 성공했습니다. 대한민국의 첫 전용 군사위성인 아나시스 2호는 어떤 의미를 줄까요? 대한민국은 2006년 무궁화 5호 위성을 발사해 사용하고 있습니다. 통신 영역이 100km에 불과하죠. 하지만 이번 발사로 6,000km로 늘어날 전망입니다. 날짜 변경선에 있는 함대와도 군통신이 용이해집니다. 또 해외 파병부대와도 실시간 커뮤니케이션이 가능해집니다. 한국은 10번째로 전용 군사위성을 보유한 국가가 됐습니다. 스페이스X에도 큰 의미를 줍니다. 스페이스X는 올 들어 12차례나 로켓을 발사했습니다. 하지만 고객 주문용 위성을 발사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. 이번 발사에 사용된 로켓의 부스터 B1058은 앞서 크루드래곤을 국제우주정거장으로 실어 나를 때 사용된 것입니다. 스페이스X는 부스터의 재사용 기록도 깼습니다. 재사용 기록을 보유한 부스터는 62일 14시간 55분 만에 발사한 B10556이었습니다. 하지만 이번에는 51일 2시간 8분이었습니다. 또 아나시스 2호를 발사한 B10558은 우주왕복선 아틀란티스호가 보유한 재발사 기록인 54일 9시간 14분을 갈아치웠습니다. 뉴스페이스의 경쟁력을 입증한 것입니다. 방위사업청은 국방우주시대를 열었다고 평가했습니다. 대한민국도 스페이스X와 같은 스타트업을 볼 수 있는 뉴스페이스 시대를 열기를 희망합니다. 테크미라클이었습니다.